가덕도에는 남해안의 요충지에 설치된 방어시설 천성진성이 있는데요. 천성진성 복원을 위한 시굴조사 학술자문회의가 가덕도동에서 열렸습니다. 2020년 시굴조사 학술자문회의가 지난 7월 2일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가덕도 천성진성은 부산광역시 지정기념물 제34호로 1544년 중종 39년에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축조된 석축 성곽입니다. 학술자문회의에는 송의정 부산시립박물관장을 비롯해 시굴조사단의 자문위원인 부산대 서치상 건축학과 교수, 전 동아대 신봉근 총장, 전 부산대 정징원 교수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학술자문회의는 강서구와 부산시립박물관이 천성진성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복원사업의 고고학적 기초자료 확보를 위해 실시한 남문지 일원에 대한 시굴조사 결과를 보고하는 자리였습니다. 참석자들은 발굴조사단 학예 연구사와 함께 발굴 현장을 둘러보면서 천성진성 전체의 유구 분포 양상과 발굴조사의 기초자료 확보를 위해 실시한 시굴 지점 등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자문위원들은 남문지 시굴 현장에서 옹성 변화 모양과 체성부 축조 양상, 해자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천성진성은 다른 조선시대 수군 진성에 비해 비교적 원형을 잘 간직하고 있어 보존 가치가 높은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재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에 강서구는 천성진성 복원을 위한 종합 정비계획을 세우고 문화재 보호구역 내 토지 매입 등 문화재 정비 사업을 지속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제주도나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만 재배에 성공한 아열대 과일 애플망고가 강서구에서 처음으로 수확됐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이곳은 애플망고가 수확된 강서구 대저 2동에 위치한 문영식 씨 농가입니다. 해당 농가는 예전부터 친환경 채소를 재배하다가 지난 2018년 부산시 농업기술센터로부터 묘목과 기반시설 정비 지원 등을 통해 애플망고 재배 농가로 탈바꿈했습니다. 애플망고는 한 박스 3kg 기준으로 15만 원 수준에 판매되는 고부가가치 품종으로 생산 농가의 자부심과 만족도가 높은데요. 부산에서 처음 수확된 애플망고는 7월 중순부터 두 달간 출하될 예정입니다. 강서구 애플망고는 완숙된 상태에서 수확하기 때문에 익기 전에 수확한 수입 망고보다 당도와 향기, 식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수입산과 비교해 무농약 재배라는 강점도 있습니다. 비가 잦은 제주도에 비해 강서구는 일조 시간이 길고 겨울이 따뜻한데요. 이에 제주산 망고보다 고품질의 망고를 생산할 수 있는 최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열대 과일인 애플망고가 강서구 농촌 지역의 새로운 고소득 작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